안녕하세요. 오늘은 자녀를 키우고 계신 부모님들께 세테크에 관한 꿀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녀를 키우면서 세금 부담이 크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놓치고 있을 수 있는 다양한 세액 공제와 세금 혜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세금 절감에 꼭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일. 자녀 세액 공제 활용. 먼저 자녀 세액 공제부터 이야기해볼게요. 자녀를 둔 부모님이라면 자녀 세액 공제는 꼭 활용해야 하는 혜택입니다. 자녀가 있으면 매년 백오십만 원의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죠. 하지만 첫째 자녀부터 셋째 자녀까지는 조금 다릅니다. 첫째, 둘째 자녀는 한 명당 백오십만 원이 공제되고 셋째 자녀 이상부터는 한 명당 이백만 원이 공제됩니다. 즉, 자녀가 많을수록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자녀가 여러 명인 가정에서는 이 공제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세금 절감에 큰 도움이 됩니다. 출산을 계획 중이라면 자녀 수가 늘어나면 더 많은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보세요. 교육비 공제. 자녀의 교육비도 큰 부담이 될 수 있는데 다행히 교육비 공제를 통해 세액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 공제는 자녀가 초등학교에서 고등학교까지의 교육비에 대해 연간 삼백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학교에 재학 중인 자녀는 공제 한도가 훨씬 더 높아져서 최대 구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공제 항목에 포함되는 교육비가 학비, 교재비, 학원비 등 여러 항목이 있다는 것입니다. 단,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교육비는 자녀가 중고등학생 이상인 경우가 많으므로 자녀의 학비 지출을 잘 기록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의 교육비는 세금 부담을 줄이는 큰 방법이 될 수 있으니 자녀가 다니는 학교에서 어떤 항목이 공제 대상인지도 확인해보세요. 삼. 신용카드 및 직불카드 사용. 자녀를 위한 교육비와 관련된 지출을 할 때 신용카드나 직불카드로 결제하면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사용액의 십오 퍼센트가 소득공제로 적용되기 때문에 학원비나 학비 등의 큰 지출을 카드로 결제하면 그만큼 소득공제를 받아 세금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소득공제 대상으로 인정되는 항목은 꽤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를 위한 생활비나 의료비 지출이 있다면 이를 카드로 결제한 내역을 잘 챙겨두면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 의료비 공제. 자녀가 아프거나 의료비가 많이 발생했을 때는 의료비 공제를 통해 세액을 줄일 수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 모두의 의료비는 소득공제 대상입니다. 자녀의 의료비는 한 명당 최대 백만 원까지 공제되며 만약 한 해 동안 의료비를 많이 지출했다면 그 초과분에 대해 소득공제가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아파서 병원에 여러 번 가거나 치료비가 많이 발생한 경우 의료비 지출이 소득의 삼 퍼센트 이상이라면 그 초과 금액에 대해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자녀가 아플 때마다 영수증을 잘 챙겨두는 것도 중요한 절세 팁입니다. 오. 주택자금 공제. 주택을 마련하는 과정에서 부모가 자녀를 돕는다면 주택자금 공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녀가 첫 주택을 구입할 때 부모가 대출금을 대신 갚아주는 경우 이자에 대한 세액 공제가 가능합니다. 특히 자녀가 주택을 처음 구입하는 경우 부모는 주택자금 대출에 대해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주택을 구입하면서 발생하는 이자 비용에 대한 공제를 통해 세금을 절감할 수 있으니 자녀에게 주택을 마련해 주시는 부모님들이라면 이런 부분도 놓치지 마세요. 육. 자녀 장기저축 및 연금저축 활용.
자녀를 위한 연금저축이나 주택청약저축을 가입하면 이 역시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는 항목입니다. 연금저축에 납입하면 연간 최대 사백만 원까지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의 장기적인 경제적 안정을 위해 연금저축에 가입하면 세액 공제를 통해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가 주택청약저축에 가입하면 일정 금액 이상 납입하는 경우 소득공제가 가능합니다. 자녀의 미래를 위해 자녀 명의로 이런 저축을 시작하면 세액 공제뿐만 아니라 자녀의 주택구입 자금도 마련할 수 있겠죠. 칠. 자녀 보육비 공제. 만약 자녀가 육 세 이하라면 자녀의 보육비에 대해서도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녀 보육비는 월 최대 이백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이 주어집니다. 특히 부모가 맞벌이를 하고 있을 때 보육비가 많이 발생하므로 이 혜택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팔. 육아휴직 및 출산휴가 관련 세금 혜택. 육아휴직이나 출산휴가를 사용하면 급여에 대한 세금 혜택이 주어집니다. 육아휴직 동안 받는 급여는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출산휴가 기간 중에는 세금 부담이 줄어드는 혜택이 적용됩니다. 출산 후에는 양육수당이나 보육수당을 받는 부모에게 추가적인 세금 혜택도 제공됩니다. 구. 부양가족 공제 활용. 자녀가 대학에 재학 중이라면 자녀가 독립적으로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 한 여전히 부양가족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대학 등록금이나 생활비 등을 부모가 부담할 경우 부양가족 공제를 통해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십. 미성년 자녀 명의로 자산 분산. 마지막으로 자녀 명의로 저축계좌나 주식계좌를 개설해 자산을 분산하는 방법입니다. 자녀 명의로 발생한 이자나 배당소득에 대해서는 부모에게 세금이 부과되지 않으므로 자녀 명의로 자산을 관리하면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녀를 키우는 부모님들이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세테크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자녀 세액공제, 교육비 공제, 의료비 공제, 보육비 공제 등 여러가지 세액 혜택을 잘 활용하면 세금을 많이 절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방법들을 잘 활용하셔서 세금 부담을 줄이고 자녀에게 더 많은 혜택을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세금 관련 궁금증이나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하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